네, 자, 준비됐습니다. 자, 이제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수단 입장.
자, 피켓을 내려놓으시고요. 네. 자, 다음은 내빈 소개 순서입니다. 오늘 어, 이 자리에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우리 박종석 대회장께서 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 회 고용노동부 장관배 전국 직장인 댄스스포츠 앤드 프로아마 학생 매니아 댄스스포츠 선수권대회에 오신 여러 귀빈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대한직장인체육회 우선 대한직장인체육회 우리 엄영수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배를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 이 회로 주최하게끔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우리 엄영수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체육회의 기공협회 협회 조성원 기공협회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테니스협회 이영화 테니스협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지금 오고 계시는 거죠? 네. 아, 대한직장인체육회 부회장이신 박동원, 박종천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대한직장인체육회 사무총장 최동혁님 나오셨습니다. 사무총장님이십니다. 네. 어, 이사님이신 박영숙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배드민턴 협회 부회장 김경수님 나오셨습니다. 배드민턴 협회 사무처장 백두진님 나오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한국 댄스스포츠 교육협회 이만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우리 메인 귀빈분으로 장애인 행복나눔 운동본부 회장 김용태님 나오셨습니다. 네, 많은 네, 에비조 메이커 대표이사 조윤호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탑드림 대표이사신 우리 김승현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늘 탑드림 우리 김문모 회장님께서 예, 저의 일 회 대회, 이 회 대회에 이어서도 예, 무신장금으로 예, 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대한직장인체육회 댄스스포츠협회 회원을 잠깐 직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석호 대회 부회 대회장님, 예, 상임고문님이십니다. 김승필 상임고문님, 어디 계시죠? 김승필 상임고문님. 아, 배효종 상임고문님, 우리 고도준 상임고문님. 예. 그리고 유영삼, 전영애, 이명수, 김강석 교육이사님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국민대학교 어, 댄스스포츠부 지도자 과정 동문회 회장이 나오셨습니다. 네. 같이 동문회 회원 일어나십시오. 같이 일어나십시오. 예, 이사님들, 총리님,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그럼 오늘 예, 멋진 장면을 촬영해 주시는 우리 사진사님 소개해 주셨습니다. 우리 초원 사진사님 손 들어보세요. 초원 사진사님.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진원 사진사님, 진원 사진사님. 아, 우리가 실버 아이티비에 아마 방송이 나갈 걸로 지금 되는데요. 지금 준비를 해서 작년 거하고 올해도 같이 나갈 것 같아요. 우리 실버 아이티비에 우리 모방과창조 회장님. 아, 오늘 또 사진 촬영하신 우리 송환님 오신대. 사진 멋진 사진 촬영하신 분입니다. 자, 여러분, 네, 내빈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 대한직장인체육회 댄스스포츠협회 어, 김선숙 사무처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네, 하나 둘. 자, 다음은 대한직장인체육회 어, 자, 이제 어, 국민의례 순서입니다. 여러분, 저 앞쪽에 오른쪽에 있는 어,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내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한직장인체육회 댄스스포츠협회 김선숙 사무처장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년 일 회보다는 이 회가 더 발전하고 이 회보다는 삼 회가 더 발전하는 저희 고용노동부 장관배 전국 직장인 and 프로 아마 학생 매니아 댄스 스포츠 선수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어, 네, 다음은 대한직장인체육회 댄스스포츠협회 회장이신 어, 오늘 대회장 박종석 대회장께서 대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제이 회 고용노동부장관배 전국 직장인 댄스스포츠 대회 and 전국 프로아마 학생 매니아 어, 댄스스포츠 선수권 대회에 참가한 대회 귀빈 및 선수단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작년 대회에서 올해 대회도 준비를 이래, 이래보다도 이 대회가 좀 성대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올해 많은 선수단 여러분이 참가를 해서 대회를 주최한 우리로서는 굉장히 좀 기쁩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프로페셔널, 프로 A, 프로 모던, 골드 각 분야별로 국내에서 최고 내로한 선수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우리 심사위원님들도 아마 보기 힘들 거예요. 그죠? 방송에서 보는 분들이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특히 어, 이만호 우리 총괄 심사위원장님께서 이 대회를 아주 너무나 아주 진짜 사랑으로 진짜 함께해 주셔서 이 대회를 빛나는 것 같습니다. 이만호 심사위원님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우리 모두가 함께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평상시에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멋진 경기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상 대한직장인체육회 댄스스포츠협회 이석호님. 귀하는 대한직장인체육회 댄스스포츠협회 상임고문으로 맡은 바 직무를 솔선수범하여 타의 모범이 되며 대한민국 댄스스포츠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국회의원 강민국. 더불어민주당 환경노동위원장 박정 어, 의원님 표창입니다. 공로상 어, 대한직장인체육회 부회장 박종천. 이 사람은 씨에스아이티 국제직장인체육연맹 아시아조직위원회 및 대한직장인체육회 임원으로 대한민국 직장인 체육 발전에 기여한 공적이 크므로 이에 공, 공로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국회 환경노동위원장 기구님 김연아님인데요. 어, 감사장. 어, 귀하께서는 대한직장인체육회에서 주최하고 대한댄스포츠협회에서 주관하는 제이 회 고용노동부장관배 전국 직장인 댄스스포츠 대회가 성황리에 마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셨기에 예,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대한직장인체육회 댄스스포츠협회 회장 박종석.
선서. 제이 회 고용노동부장관배 전국 직장인 댄스스포츠 대회 및 전국 프로아마 학생 마니아 댄스스포츠 선수권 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심판 판정에 따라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 일 선수대표 김민재.
한혜진.
심사위원, 오늘 대회를 공정하게 심사해 주실 심사위원 여러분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어, 오늘 대회 총괄 심사위원장이십니다. 이만호 회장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탠다드 심사위원장이십니다. 배효종 위원장님 소개합니다. 네, 그냥 자리에서 인사하셔도 좋습니다. 다음 박은미 선생님, 강훈 선생님, 유영상 선생님, 장혜미 선생님, 박은정 선생님, 송시정 선생님, 이성희 선생님, 김진웅 선생님, 장현아 선생님, 배세은 선생님, 김혜진 선생님, 김승희 선생님, 장시영 선생님, 김강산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김강석 선생님, 이명숙 선생님, 박영희 선생님, 전용혜 선생님. 네, 다음은 어, 라틴 심사위원장이십니다. 최종범 선생님, 성수정 선생님, 김재희 선생님, 박상길 선생님, 문권모 선생님, 이혜원 선생님, 임채성 선생님, 김강산 선생님, 김슬기 선생님, 안혜상 선생님, 김희상 선생님, 김도영 선생님, 황주리 선생님, 서나래 선생님, 홍진선 선생님, 곽상철 선생님, 황인순 선생님, 고남순 선생님. 자, 오늘 어, 대회를 아주 준비하는데 많은 공을 써주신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주식회사 대통 대표 오영환 대표님 여러분께 소개해 올립니다. 자, 다음은 축사 순서입니다. 자, 대한직장인체육회 엄영수 회장님께서 오늘 대회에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작년에 그 고용노동부 장관기 제일 회 대회를 하고 올해 이 회를 맞았는데 어, 여러분들이 많이 오늘 참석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을 어, 이런 대회를 준비하게끔 어, 우리 댄스스포츠협회 박종석 회장님, 총괄심사위원장 이만호 회장님께서 이런 대회를 아주 풍성하게 어, 마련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많은 대회를 저희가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어, 고용노동부 장관기 외에 다른 어, 대회를 많이 마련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마음껏 기량을 펼쳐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댄스스포츠교육협회 회장이시고 오늘 총괄 심사위원장이신 이만호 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짧게 하겠습니다. 아, 우리 선수분들 오늘 날씨 더운데 굉장히 고생이 많습니다. 아, 조금 전에 우리 임영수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년 삼 회 대회는 어, 금년 두 번째 대회보다 상금이 약 세 배 정도 더 많은 상금을 걸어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댄스 스포츠의 일 번지가 될 수 있는 고용노동부 장관배가 될 것입니다. 아, 박종석 회장님과 또 김성수 차장님, 우리 배효정 부회장님, 많은 분들이 이 대회에 노력을 하셨습니다. 아, 아무쪼록 오늘 끝나는 시간까지 특히 멀리 목포, 또 군산, 인천, 여주 어린 학생들이 많이 왔습니다. 한참 더운 날씨이기 때문에 어른들이 좀 더 배려하고 아이들이 어, 경기 끝나면 물을 섭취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께서는 같이 사진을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디 앞쪽으로 갈까요? 어떻게? 자, 내빈, 내빈 여러분 앞쪽에 와서 쓰시기 바랍니다. 선수 여러분 좀 바짝 붙여서.
네, 앞으로 오셔서 거기 서, 네, 됐습니다. 그리고 뒤로 돌아, 그대로 뒤로 돌아. 네, 그 앞에서 사진 찍겠습니다. 저 내빈께서는 앞쪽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앞쪽으로 이 플랜카드가 보일 수 있도록. 네, 심사위원 선생님들도 사진 찍으실 분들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 모두 앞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자, 팻말 드신 분들 저 앞쪽으로 가세요. 네, 팻말 드신 분들 앞쪽으로 가세요. 어, 바로 개회식 끝나고 바로 이어지는 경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했던 차차룸바 오픈, 중고등부 차차룸바 오픈 어, 경기를 바로 하겠습니다. 초등부와 중고등부 어, 오픈 경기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 중고등부 선수 호명해드리겠습니다. 조예서, 전지윤, 정은정, 유아영, 백가기, 임태경, 박에스더, 주지민, 이설이, 조예은, 박세린, 강다현, 윤주석. 바로 어, 사진 촬영이 끝나면 바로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칠 번 경기 하겠습니다.